급격한 노화는 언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오늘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변화가 감지되는 곳은 뇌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과 엠아이티 공동 연구에 따르면 뇌의 처리 속도랑 작업 기억력은 사십 대 초반부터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한다고 해요. 특히 멀티태스킹이나 계산 속도, 집중력 같은 인지 기능은 이 시기부터 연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씩 감소한다고 보고됐습니다. 실제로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나 의사결정을 하는 전두엽의 부피도 이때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건 이런 감퇴가 곧 능력 저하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언어 이해력이나 지혜, 경험에서 나오는 판단력 같은 건 사십 대 이후에 오히려 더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기는 뇌의 속도는 떨어지지만 깊이는 성장하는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몸입니다. 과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신체 노화의 경계선은 오십 대 중반, 특히 오십오 세 전후예요. 근육량은 삼십 대 이후 조금씩 줄기 시작하지만 오십 대 중반부터는 감소 속도가 확 빨라집니다. 기초대사량도 마찬가지예요. 삼, 사십 대엔 매년 일 퍼센트 정도 줄던 대사량이 오십 대가 되면 그 속도가 두 배 이상으로 증가합니다. 혈관 탄력성도 눈에 띄게 떨어지는데 이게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으로 연결되기 쉽죠. 여기에 호르몬 변화까지 겹치면 노화가 가속됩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체지방이 급격히 늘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감소하면서 근육 유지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진짜 노화 급행열차라고 부르는 시점은 육십오 세 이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육십오 세를 생리적 기능 저하가 병적 단계로 전환되는 시기로 정의해요. 이때부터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 골다공증, 낙상, 근감소증 같은 노인성 질환 발생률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회복력도 확 떨어져서 같은 병에 걸려도 치료 기간이 두세 배 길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감염, 폐렴, 패혈증 같은 위험도 이 시점부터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실제로 노화 생명공학의 세계적 석학 데이비드 싱클레어는 육십 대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기능 저하가 질환으로 바뀌는 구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정리해 볼까요? 노화는 세 단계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먼저 사십 대 초반, 이때는 뇌 기능과 기억력 속도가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오십 대 중반, 근육, 대사, 혈관 같은 신체 노화가 가속되는 시기죠. 그리고 육십오 세 이후 질병과 회복력 저하가 한꺼번에 눈에 띄게 시작됩니다. 하지만 노화는 나이로 정하는 게 아니라 관리 시점이 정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그 출발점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인간에게 노동이 사라진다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야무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아요.